십 초 퀴즈입니다. 요거 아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세요. 맞추신 분들에게 제가 조그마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어, 자나깨나 불조심, 꺼진 불도 다시 보자 라는 형식의 하나의 표, 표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열여섯 글자가 나옵니다. 빨간색 글자가 맨 앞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알았다. 네. 네, 맞습니다. 아, 원칙을 지키는 것이 청렴의 시작입니다. 맞추셔서 박수 한번 주시고요. 어, 날씨가 쌀쌀해져가지고, 어, 핸, 핸드크림이라고 하나요? 네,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여기 원칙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 저는 안산시라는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제가 팔십구 년도에 직장에서 발령을 받아가지고 올라왔습니다. 그때 안산이 우리나라에 있는지도 모르고 왔어요. 반월공단 가라고 발령을 받았기 때문에. 음, 근데 이제 총각으로 올라와서 어떻게 하다가 한 여자를 만나서 결혼해서 아들 낳고 딸 낳고 살다 보니까 그냥 눌러 앉아 산 게 이제 이십오 년이 됐네요. 안산은 편안한 안에 매산자를 씁니다. 편안한 도시다 이런 뜻인데요. 실제로 자연재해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없는 도시. 이십오 년 동안 물난리로 눈사태로 누가 죽었다는 이야기 한 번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유월 십사, 사월 십육일 이후로 우리는 굉장히 불편함을 계속 지속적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왜요? 이것을 누군가가 지키지 않음으로써 일어난 일입니다. 배는 간혹 어떤 상황에 의해서 좌초하거나, 어, 뭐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죠? 한 삼 주 전인가요? 광주에서 재판이 열렸습니다. 그럴 때 한 교수님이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세 가지 모델을 제출했는데요. 만약에 선장이 퇴선 명령을 내렸다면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것이었습니다. 세 가지 모델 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백 퍼센트 구출입니다. 놀랍죠? 조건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선원들이 적극적으로 탈출을 도울 것. 두 번째는요, 거기에 있는 승객들이 질서정연하게 탈출에 임할 것입니다. 자, 이 두, 두 조건을 완벽하게 채우지는 못한 경우가 있다면 그래도 우리가 지금 기억하는 이런 상황 정도는 아니었을 것이다. 예상이 가능하죠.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특별히 올해 전 국민이 공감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것을 지키지 않을 때 또 다른 누군가는 이로 인해서 죽는구나, 죽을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소한 것 같지만 내가 업무 매뉴얼상 지켜야 하는 그것, 규정, 이것을 원칙을 지킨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